이 영화는 굉장히 많은 영화제에서 상도 받았고요. 이 영화는 저희가 여기가 필름 포럼이라는 곳인 여러분들 처음 와보셨죠? 예, 여기 대부분 처음 와보신 분도 많을 텐데 저희가 영화관이 2012년도에 개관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2003년이니까 11년 된 거네요. 예, 저희 개관작입니다. 개관작으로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던 작품이어서 어디서 못 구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 지금 뭐 사실은 지금 줌으로도 지금 우리가 같이 뭐 되고 있는데 보시면 좋겠는데 영화를 볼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아쉽긴 하지만 지금 이 영화는 저희 개관작으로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던 작품이고 이제 종종 아시는 분들이 오시면 저희들이 이제 틀어드리고 이렇게 설명도 해드리는 시간을 갖는 영화입니다. 이 공간은 기독영화 전용관입니다. 전용관이어서 아마 아시아에서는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뭐 다른 데 제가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예술 영화를 틀기도 하고 다음 세대들에게 영화를 통해서 저희들이 선교하는 공간으로 올해 11년째 지금 운영을 계속 해나가고 있는 기독교 영화관입니다. 뭐 지금 사실은 못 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잠깐 뭐 이 영화에 대해서 줄거리를 지금 이제 모르신 분들이 계시니까 아주 간단하게 뭐 다 아시지만 설명을 좀 해드리면 영화는 핀란드 영화고 등장인물은 3명입니다. 누구죠? 예, 이 야곱 목사와 레일라와 우편 배달부가 가장 비중이 있게 나오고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종신복역중 사면을 받고 출소한 레일라는 앞이 보이지 않는 야곱 목사에게 보내져서 야곱 신부에게 온 편지를 읽어주는 일을 하게 되는데요. 삶의 어려움을 적은 이들의 편지에 답장을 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사명으로 여기는 야곱 목사, 신부죠. 레일라는 이러한 야곱 신부의 일을 한심한 일이라고 여깁니다. 어느 날부터 더 이상 편지가 오지 않자 실의에 빠진 목사를 위해서 레일라는 가짜 사연을 만들어내면서 자신의 사연으로 옮겨가게 되죠. 그리고 자신의 출소가 편지와 기도의 힘임을 깨닫게 됩니다. 끊임없는 사랑의 과정에서 인간은 구원된다라고 하는 그런 간단한 줄거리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네마테크라고 하는 잡지에서 이렇게 영화를 표현을 했더라고요. 클라우스 헤로 감독, 이 영화의 감독은 클라우스 헤로 감독인데요. 분노에 가득 차 인생을 포기하려는 인간과 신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왔지만 회의에 빠진 인간이 서로의 삶을 구원해내는 극도의 간결한 내러티브와 두 주연 배우의 힘있는 연기로 담아낸 영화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영화 보면서 여러 번, 아마 여기 목사님들도 많이 계시고 교회 다 대부분 다 교회에 관계된 분들이시니까 여러 어떤 느낌들이 떠오르실 것 같아요. 근데 이 영화를 보면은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라는 이 비유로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 주제로 한번 설교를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 우리 잘 아는 잃은 양의 비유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99마리 양을 두고 이 길을 잃은 양을 찾아 나선 목자의 이야기, 그리고 그 찾아내서 기뻐하는 그 이야기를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에서 세 인물이 등장을 하죠. 첫 번째는 잃어버린 양 아닙니까? 잃어버린 양. 레일라라는 생각이 들어요. 잃어버린 양으로서의 레일라. 이 레일라는 영화도 보시지 아시지만 그 엄마에게 어렸을 때 폭력을 당하잖아요. 굉장히 큰 상처를 입은 여인이었는데, 그러나 자신을 유일하게 돌봐주던 언니가 형부에게 폭행을 당하자 이 형부를 살해하게 되고, 그래서 교도소에 들어가게 되는데, 사면을 받지만 오히려 자기 때문에 언니의 인생이 망가졌다는 생각 때문에 언니도 찾지 않게 되는 거죠. 이 레일라의 태도를 보면 어떤 적대감이 늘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다가가지 못하고 늘 밀쳐내고 쳐내는 그런 모습들. 그러다 보니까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데 남을 도와주는 그 목사, 그 신부의 모습이 탐탁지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신부의 일에 대해서도 늘 딴지를 걸었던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 레일라는 늘 그런 것 같아요. 신부의 모습들이 이해가 되지가 않았고, 그래서 이런 편지를 보내는 사람들의 마음도, 그 사연을 읽고 기도하는 어떤 그 목사님의 마음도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시큰둥할 뿐이죠. 그 뚱한 표정으로 그 바라보는 그 모습들이 기억이 나는데, 그때 이 라곤 목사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람들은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기를 바라고 우리는 그들을 하나님께 다가가게 하지. 하나님의 아들, 딸 중 누구도 쓸모없거나 잊히지 않았음을 사람들이 알고 느끼는 것은 아주 중요하거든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중에 보면 이 레일라는 야곱 신부의 모습에 동의하지 못하고 편지를 감추고 우물에 빠뜨리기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요. 급기야는 이제 돈을 훔치잖아요. 여러분들 야곱 신부의 돈을 훔쳐서 이제 떠나게 되죠. 근데 거기서 보면 그 영화 보면은 그 여러분들 기억이 나시죠? 첫 번째 그 딱 그 사면 받았을 때 어디로 갈 거냐라고 묻죠. 근데 또 그 똑같은 질문이 택시기사가 묻잖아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졸지 않으셨군요. 네. 택시기사가 어디로 갈 거냐 묻는데 레일라가 갈 데가 없잖아요. 그죠? 되돌아가잖아요. 사실 갈 데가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목자를 잃어버린 한 양, 어떤 그런 갈 길 없어 하는 방황하는 한 현대인들의 모습들을 레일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런 생각들을 또 해보게 되는 그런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그 야곱 목사죠. 목자라면 잃은 양을 찾아내는 목자의 역할인데요. 제가 이제 영화를 보면서 참 영화는 영상미가 탁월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시지 않았습니까? 되게 그 핀란드의 자연을 너무너무 잘 표현을 했어요. 보면 특별히 이제 영화를 보면은 이 야곱 목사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장면이 하나가 있는데 예, 또 잘 드러나지만 수직적인 어떤 그 이미지가 확 드러나잖아요. 야곱 목사 뒤로 이렇게 나무가 쭉쭉 뻗어 있고 뒤에 햇빛이 딱 이렇게 비치는 모습들이 있죠. 이게 사실 그냥 표현한 게 아니라 목회자의 역할, 목사의 역할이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수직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이미지를 이렇게 감독이 굉장히 잘 포착해서 영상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들을, 제가 자의적인가요? 예, 예, 그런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그런 어떤 이미지가 굉장히 잘 드러나는 어떤 영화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근데 이 영화를 보면서 목회자라면 참 공감되는 부분이 참 많았을 것 같아요. 예, 특별히 보면 목회자들이 굉장히 어떤 그런 자기 목회 말년이든 어떤 위기 상황이든지 경험하게 되는 그런 부분일 수가 있는데, 야곱 목사가 자기에게 편지가 줄어들잖아요. 예, 줄어든다는 것을 알게 되고 시리에 빠지면서 야곱 목사가 이제 누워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게 되고 이런 말을 나중에 하죠. 결국에는 이 모든 편지들, 난 이 일을 하나님을 위해 하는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반대였나 봐요. 나 자신을 위한 일이었나 봅니다. 나를 지탱하게 하려는 주님의 방법이었던 거죠. 저 공감이 참 많이 가는 이야기였어요. 예. 목사가 된 것도 뭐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예, 목사 안 됐으면은 저도 이제 어떻게 살았을지 참 궁금한데, 예, 아마 되게 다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 예, 목사가 되고 사역자가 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어쩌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 자신을 위해서 맡겨주신 일이 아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갖게 되는데요. 특별히 이제 그 영화 보면은 약간 굉장히 좀 그 혼란스러운 그 극적인 부분이기도 한데, 이 삶의 의욕을 내려놓는 그 야곱 목사가 정신이 혼미해지죠. 여러분들 그 기억 나십니까? 그래서 뭐 그 신부가 혼인예식이 있다고 막 갔는데 아무도 예, 없었죠. 그래서 홀로 성찬식을 막 하는 모습들도 보여지고요. 또 손님들이 왔다고 막 그 그릇들을 막 챙기는 뭐 모습들을 우리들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참 안타까운 장면인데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은 어떤 그 영혼의 밤 같은 것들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카톨릭에서 말하고 있는 신앙인이라면 누구나 경험하게 되는 영혼의 밤들을 표현하고 있는 것인데요. 마음 또 열정을 다해 살았지만 나를 위해 살아갔던 것이 아닌가라는 회의감이 들기도 하고 우울에 빠지기도 하는데, 그러나 결국은 또 하나님과 더 깊은 일치로 나아가게 하는 그런 영혼의 밤들을 겪게 되는 거죠. 동시에 보면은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야곱 목사가 슬퍼하고 절망하는 어떤 인간을 찾아 나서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그런 대표적인 인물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더 이상 인간에게 편지를 받지 못하는 하나님, 그리고 사랑을 거절당하는 어떤 하나님의 모습들을 대변해 주는 것이 아닐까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또 이런 유명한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한없이 내어주시는 아가페적이지만 우리들의 사랑을 갈망하시는 에로스적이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그런 그 베네딕토 16세의 말이 굉장히 와닿는 말 같아요. 예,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끝없이 인간의 사랑을 갈망하시는 그런 에로스적인 하나님의 모습들을 잘 포착한 부분이기도 하겠다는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면 이 영화에서는 또 한 명이 등장하죠. 예, 재밌는 <laughs> 사람이죠. 예, 우편 배달부가 등장을 하는데 이 우편 배달부는 누굴까요? 양들의 잃어버린 양의 비유에서 보면은 99마리 갇혀있는 양이잖아요. 바리새인을 비유하기도 하는 그런 것이기도 한데 보면은 늘 레일라를 경계를 하지 않습니까? 경계를 하고 살인자라는 이유로 밀어내고 의심하죠. 어떻게 보면은 이 우편 배달물은 자기가 만든 감옥에서 갇혀있는 누군가와 함께 대화하지 못하고 다가가지 못하는 어떤 갇혀있는 양의 의미를 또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이 야곱 목사는 끊임없이 레일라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죠. 처음에 보면 이 장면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장면은 굉장히 그 야곱 목사와 레일라의 거리가 멀잖아요. 그렇죠? 이게 의도적으로 배치를 한 것이죠. 그 심적인 거리들을 이렇게 배치를 한 건데 점점 점점 이제 그 둘 사이의 거리가 좁혀 들어가게 되고, 나중에는 이제 그 야곱 목사의 방까지 와서 아파하는 그 야곱 목사를 돌보고 함께하는 그런 장면들이 이제 펼쳐지게 되는데요. 그 거리가 좁혀지게 되면서 어떤 그 경계가 허물어지고 서로 이제 하나가 되는 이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하이라이트가 어느 부분일까요? 뭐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아마 마지막 장면인 것 같아요. 마지막 장면, 딱 그 어간의 문제일 텐데요. 보면 이 영화의 하이라이트 장면은 뭐 레일라의 회심 장면인 것 같아요. 그녀가 그녀를 위해서 마음 아파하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이 언니의 편지를 읽어주게 되죠. 그 기도의 편지가 자신을 살렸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고, 이 편지는 야곱 목사가 읽었던 마지막 편지입니다. 사실은. 그렇죠? 야곱 목사가 읽었던 마지막 편지였고, 이 편지를 읽고 난 다음에 야곱 목사도 하늘나라로 이제 부르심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영화는 이렇게 한 영혼이 구원받는, 또 모든 영혼이 구원받는 이런 모습들로 끝나게 됩니다. 그 각자가 이제 보시면은 제가 생각들이 다 다르실 것 같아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면 인간에 대한 자비와 연민, 그리고 인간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 손길들이 이렇게 영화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느껴지게 되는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원래는 제가 이렇게 영화를 다 소개하기 전에 그냥 바로 그냥 질문을 <laughs> 받고 서로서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갖는데, 영화에 대해 잠깐 나눠봤고요. 오늘 마지막 시간이니까 영화 보신 뭐 코멘트도 좋고요. 이야기도 해주시고 뭐 이번 학기 또 뭐 함께 했던 얘기도 잠깐 뭐 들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발언 총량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다 한다고 생각을 <laughs> 하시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화 어떠셨습니까? 예. 보니까 이렇게 저기 교단 어떻게 성공해서 오신 거죠? 예, 어떠셨습니까? 아, 예, 예.
영화가 그 뭐냐면은 광각을 일부러 많이 사용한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고의적으로, 고의적인 표현이 좀 그러죠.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laughs> 예.
그 음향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음향이 원래 이렇게 바람 소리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보통 일반 영화들은 바람 소리 같은 이런 공기 중에 그 넣지 않잖아요.
네네네.
예. 근데 의도적으로 또 넣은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집중을 더 하게끔
그렇죠. 그 영화 보신 많은 분들이 그 영상과 그 소리가 굉장히 디테일하잖아요. 그런 어떤 핀란드의 느낌을 그대로 이렇게 옮겨 담은 듯한 그런 느낌 속에서 많은 분들이 힐링을 경험했던 거였고, 굉장히 많이 봤죠. 저희들이 그 당시 개관작으로 많은 분들이 찾아와서 보셨던 작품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이구동성으로 많이 하십니다. 예.
거스르지 않고
네네네.
집중하는 데 도움을 주니까 상당히 뭐라고 해야 할까.
예, 예.
저는 이게 처음에 영화는 왜 이렇게 산만해? <laughs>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산만하지 않구나.
네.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예. 제가 처음 하기 전에 성현 목사님이 강의 한번 하셨죠? 첫 강의 하셨죠? 굉장히 화기애애할 거라고 얘기했는데 상당히 지금 그 분위기가 다운돼 있네요. <laughs>
네.
예, 예.
보통 성서에서 특히 이제 가나안 여인의 믿음, 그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인데, 그 영화를 보면서 이제 그걸 조금 연상을 했어요.
예. 네네.
그 여인이 살아왔던 것들은 사실 딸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고, 그것이 딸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예. 그렇죠.
내가 딸을 위해서 어떻게든 뭐 예수님을 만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결국은 보면 자기 자신이 살아가는 어떠한 토대가 된 거예요. 그 딸이 있었으므로.
원동력이 된 거죠. 예. 힘인 거죠.
그러면서 신부님이 아까 말씀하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한 것 같지만 결국은 그것이 나를 지탱해주는 힘이었고, 그것이 나를 이어주는 어떤 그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네. 예. 예. 설교가, 은혜로운 설교가 나오네요. 그런 접근 제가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 예, 소개를 좀 해주시고, 역시 목사님이시니까, 예, 다양한 설교 패턴이 나올 것 같은데, 이 영화를 가지고 제가 연동교회 가서 한번 목사님이랑 같이 대화하는 그 수요 기도회 때 그때 한번 시간을 가졌어요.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영화를 가지고 아까도 뭐 제가 이른 양의 비유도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주제로 메시지를 나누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다른 분도 얘기 좀 하시죠.
아까 전에 저 바리새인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저는 얘기가 천사.
아,
이 왔다 갔다 소식을 전해준다.
<laughs> 네. 천사 중에 바리새인 천사가 있나 봐요. <laughs>
너무 영적인 해석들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저는.
네, 네.
저기 나온 저 여인은 아주 상식적인 보통의 사람.
네.
그것을 맞는 교회는 늘 해왔던 대로 자기를 표현하는 교회의 모습. 이 구조 속에서 이걸 보면 전혀 다르게 보이거든요.
네, 네, 네.
늘 새는 교회. 여기에서 여러 번 그 교회와 사택에 비가 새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네, 네. 네. <laughs> 사택에.
네.
예.
아니, 교회도 비가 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늘 세상에 요동치는 그 비 폭풍들, 그 안에서 흔들리는 교회의 모습, 그것을 불쌍히 여겨서 구원하고자 하는 세상의 한 여인.
예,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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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감각을 이걸 보게 되면 전혀 다르거든요.
예, 예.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면서 또 저기 중간에 네가 대신 편지를 읽거나 네 저기 편지를 쓰면 아주 영화 포기한다 이랬는데 진짜 쓰더라고요.
네.
자기 얘기로 편지를 쓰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돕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내놓는 어떤 현대인들 중에서도 그냥 상식적인 사람들의 모습이 저 여인에게 그대로 다 투영이 돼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교회는 연약하고 또 사람들을 위하고 신앙을 위한다고 하지만 어떻게 보면 목회자 스스로도 자기 자신의 존재
음.
양식으로서 그것을 행하고 그것을 또 하나님의 그 섭리와 뜻이라고 하는 것으로 저기도 그런 얘기가 나와요.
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런 얘기를 하려면 자기 자신이 세상 사람들과 접하는 부분이 그 부분 아니라 더 많이 있어야 되는데 이분은 목사님, 신부님은 이미 은퇴했거나 퇴락한 현대 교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요.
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획기적인 영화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장례를 치르는 장면도 누구도 안 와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이분이 그 정도의 편지를 주고받았다 그러면 지금 영향력이 없다고 하더라도 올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무도 안 와요. 그리고 온 사람은 누구냐면 그 중간에 장례 차가 지나가는데 인사하는 배달부와 맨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사람은 세상에 있었던 보통의 사람.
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이걸 다시 한번 조명해 보면 너무 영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는 여기에 나오는 성경 구절은 목사는 다 외우고 있는 구절들이에요.
네.
또 성도들도 다 알고 있는 구절들인데 그것을 굳이 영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느냐. 영화가 가지는 그 구조. 저는 제일 좀 쇼킹한 게 아무튼 아무도 안 오는 사택에 맨날 비가 새고 있고 비가 새고 있는 곳에 그 침대 밑에다가 비가 새면 당연히 바닥에 물이 떨어지는데 그 침대 밑에다가 편지를 보관하고 있다는 사실도 그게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런 의미를 좀 갖고요.
음. 네.
그런 면에서 한번 다시 볼 필요가 있겠다.
예, 예, 예. 뭐, 영화 해석은 독점할 수 있는 건 아무도 아니니까. 근데 굉장히 그 영화를 또 다른 측면으로 보신 것 같아요. 굉장히 저는 인상 깊은 또 인사이트가 있는 해석이시네요.
목사님은 영적으로 안 보셨는데 교회적으로는 보시네요. 영화를.
아, 예. 아, 그러니까요. 뭐,
생각을 못했었는데 교회적으로 또 그때 볼 수 있다.
네네. 뭐, 이거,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또 교회 맥락 없이 그냥 일반적인 또 그런 어떤 인간 현상으로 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다양한 해석은 가능한 것 같아요. 예. 아,
희연 씨가
예, 전기현 씨. 예, 예, 예. 예. 그렇죠.
전체를 다 되는데 저는 또 이제 심리적으로
네. 네.
표정과
네, 네.
표정이 그런 것들을 많이 봤어요.
예.
특히 이제 레일라의 마음이 이제 돌아선 거는 그렇게 <laughs> 목사님을 두고 왔는데, 그렇죠?
네.
어쨌든 자기도 또 자살 시도를 하고 그랬는데 미국에 붙였고, 근데 이제 그 목사님이 여전히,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너 어떻게 나를 두고 갈 수 있냐 막 이런 것도 아니고 꾸준한 그 자기를 대하는 그 모습에서 저는 이제 반전이 일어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반전을 통해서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더 큰 반전, 그죠?
네. 네, 네. 네.
언니, 아 이런 편지를 계속 보냈었다라는 그거를 맞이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진짜 뭐 목회자들도 그렇겠지만 우리 이제 교인들로서도 어떨 때는 이게 하나님의 <laughs> 영광을 위하라 그러는데 아닌 것 같잖아요.
그럼요.
예, 나를 위한 게 사실은 더 많은데 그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굉장히 와닿고, 네네, 공감이 돼서 편안하게 되는, 예, 그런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거를 기꺼이 그래서 나를 세우시고, 또 아까 이제 베네딕트 16세 예, 인용하신 것처럼 에로스적으로 <laughs> 사랑하신다 그러니까 갑자기 하나님이 아주 친근하게 느껴지네요.
네. 음, 공감이 되죠. 예, 예. 네. 네. 예. 예.
<laughs>
그렇죠. 아가서에 나오는 그 에로스적인 열정이 다 있잖아요. 예. 네, 네, 네.
예, 김현수 목사님.
네.
저는 이제 들으면서 이분 말 좀, 이분 말도 맞고 저분 말도 엎치락뒤치락 이렇게 다 이렇게 좀 공감이 되고요.
<laughs>
저는 사실 아까 이제 그 레일라가 언니 그 편지를 읽으면서 굉장히 그 순간이 굉장히 감동스러웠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사실 이제 아까 조영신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교회의 모습이 정말 이렇게 좀 고리타분하기도 하고 계속 똑같은 방식으로 사실 지금 이제 그렇게 운행이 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현대인들이 전혀 이렇게 감동도 못 느끼고 사실은 점차 이렇게 지금 퇴색돼가는 그런 모습인데 거기에서 어떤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
네. 음. 음. 네, 네. 좋습니다.
사실 그게 요즘에 제가 고민이었는데 이 영화에서 사실은 그렇게 꾸준하게 한 저 야곱 신부의 그 뭐 편지에 대한 응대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거기에서 이제 또 어쨌든 많은 사람이 이렇게 또 희망을 찾고 또 이렇게 살아갈 용기를 얻을 수 있겠구나.
네.
그리고 이 레일라조차도 이제 사실은 이제 그런 이 감독이 원하는 <laughs> 그런 원하는 그 목적대로 그렇게 이룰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사실은 이제 제가 요즘에 그 아동부를 맡고 있는데 아이들이 잘 이제 못 나오니까 사실 제가 주보를 매주 이렇게 보내주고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그 주보를 근데 매주 보내주는 게 효과가 있을까? 이러면서 이거 괜히 보내나? 오늘 어저께도 생각하고
<laughs>
<laughs> 보내고 왔는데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계속 편지를 보내니까 주보를 계속 보내야겠구나.
네. <laughs> 아유, 그 응용력이 탁월하십니다. <laughs>
또 얘기 좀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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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없는 일을
네네. 하나님을 하시는,
예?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어떻게 사면을 받는가 그거에 대해서 조금 궁금한
그렇죠. 예, 예, 예.
점이 주는 것 같아요.
풀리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언니의 편지 수없이 반복되는, 그러니까 답변이 없어도 계속 반복되는 편지와 또 이 목사님의 계속되는 기도로 인해서 이제 이분은 사면을 당했고, 아니 사면을 받았고, 그리고 그거로 인해서 이 사람은 처음에 사면 받아서도 그 괴물 같은 얼굴의 모습이 차츰차츰 변하면서 이제 양 목소리로
네. 네. 음, 온화해지고. 예, 예.
그런 거를 저는 느꼈어요. 그러니까 뭘 사람은 할 수 없지만 이렇게 신은 할 수 있다는 그 내용이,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기도하고 또 바람대로 계속 편지를 쓰듯이 계속 무언가를 한다면 무엇이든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네. 네.
그 신에 의해서.
네네네. 맞습니다. 그 터툴리아누스가 그런 얘기 했더라고요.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은 기도다. 네, 그 말이 참 맞는 것 같아요. 네.
또 뭐 얘기
네, 한두 분 더 듣고 뭐 없으시면 마무리하고요. 예.
영화 좋아하시는 분은.
다 얘기하셨습니까? 예, 뭐 밤에 늦으니까 더 오래 하기는 어렵고요. 네, 벌써 9시네요. 네, 마무리 하시고,
네. 오늘 거 마무리하시고 제가
예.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다 모든 이번 학기 과정이 끝난 거죠? 예, 수고하셨고요. 제가 한 건 아니지만, 예, 어떻게 강사분들이 다 잘하셨을 거라고 저는 믿고, <laughs> 예, 제가 제일 문제가 많지만, 여튼 하여튼, 귀한 시간들 잘 보냈으면 좋겠고요. 또 이 공간은 필름 포럼이라는 공간이니까, 다음 세대를 위한 영화 공간입니다. 그래서 찾아와 주시고, 또 교인들끼리 이렇게 한번 또 오셔서, 또 영화는 짧아서 좋아요. 그죠? 1시간밖에 안 되는 영화에서 짧아서 좋은 영화니까 영화도 보고 교회들이 많이 이용하면 참 좋은 공간이기 때문에 이 공간은 이용하는 자의 것입니다. 그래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제가 잊어버릴까 봐 하는 얘기인데 나가실 때 그 주차 가지고 오신 분 계시죠? 한 분도 안 계세요? 아, 가져오신 분이 계시면 말씀을 하시면 주차 저희들이 해드리니까 잊지 마시고 꼭 그 프론트에 가셔가지고 차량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긴 시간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